43세의 막대한 재산, 가수 신유의 현재 순자산 가치 전격 공개. 영광스러운 음악 경력을 통해 그가 얼마나 많은 부를 축적했는지 과거와 현재를 비교 분석. 한때 가요계에서 트로트계의 엑소로 불리며 무대를 휩쓸었던 남자, 가수 신유. 그러나 화려한 조명 뒤에는 단순히 숫자로 환산할 수 없는 깊은 인생의 굴곡과 서사가 숨어 있었습니다. 2008년 럭셔리 트로트 오브 신유로 등장한 그는 데뷔와 동시에 강력한 팬덤을 형성하며 트로트 시장의 패러다임을 뒤흔들었습니다. 수려한 외모와 특유의 미성, 그리고 정통 트로트의 절제된 감성을 불어넣어 중장년층을 단숨에 사로잡았지만 그가 오늘의 영광에 이르기까지 걸어온 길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어린 시절 축구선수를 꿈꾸던 평범한 소년이었던 그가 아버지 신웅의 영향으로 마이크를 잡았고 데뷔 초에는 변성기로 인해 노래를 포기해야 할 위기까지 맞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대를 포기하지 않았던 그가 지금 대한민국 트로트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올해 43세가 된 그가 쌓은 재산은 과연 얼마나 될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한 여정을 이제 시작합니다. 1. 평범한 소년, 무대의 별이 되기까지 어린 시절과 가수로서의 첫걸음. 서울 강동구 길동의 한 골목에서 축구공을 품에 안고 뛰놀던 소년 신동용, 신유의 본명은 누구보다 빠르고 강한 축구선수를 꿈꿨습니다. 그러나 인생은 언제나 예측 불가능했습니다. 어느 날 집안에 울려 퍼지던 아버지, 가수 신웅의 노래 소리가 그의 인생을 바꿔 놓았습니다. 무심코 따라 부른 한 소절, 그 순간 아버지는 아들을 바라보며 별표 별표 너는 운동선수가 아니라 무대를 흔들 사람이야, 별표 별표라고 말했습니다. 그 한마디가 소년의 운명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습니다. 백제예술대학교 실용음악과에 진학하며 그는 본격적으로 음악의 길로 들어섰고 밤마다 연습실에서 목이 터져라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러나 그를 가로막은 것은 변성기라는 높은 벽이었습니다. 음정이 흔들리고 목소리가 갈라지던 시절, 그는 노트를 찢어가며 성대를 붙잡듯 기록했습니다. 다시 노래할 수 있을까? 라는 불안함을 딛고 2008년 드디어 첫 앨범 럭셔리 트로트 오브 신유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데뷔곡 잠자는 공주는 젊은 감성의 트로트를 녹여내며 별표 별표 트로트도 세련될 수 있다, 별표 별표는 확신을 대중에게 심어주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음악 인생에 진짜 폭풍을 몰고 온 것은 후속곡인 별표 별표 시계바늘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이 노래가 라디오 전파를 타자 전국의 주부들이 가사를 따라 부르기 시작했고 대형마트에서조차 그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사람들은 이 남자는 뭔가 다르다고 입을 모았고 그렇게 별표 별표 트로트의 아이돌 별표 별표이라는 새로운 수식어가 탄생했습니다. 공연장에서 분홍색 풍선이 하늘을 뒤덮을 때 신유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었습니다. 트로트를 사랑하게 만든 시대의 얼굴이자 세대를 잇는 다리, 그리고 현상 그 자체였습니다. 한때 운동장을 달리던 소년이 이제는 무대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축구화 대신 구두, 운동장 대신 스포트라이트, 그의 노래는 사람들의 심장을 뛰게 만드는 그가 꿈꾸던 진짜 경기였습니다. 이 한계와 위기, 그리고 존재의 복귀, 고난의 시간. 한계, 위기, 그리고 재도약. 이 세 단어는 신유의 음악 인생을 압축적으로 보여줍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박수를 받던 그는 사실 누구보다 깊은 그림자와 싸워야 했습니다. 트로트가 비주류 취급을 받던 시절, 신유는 수많은 기획사의 문을 두드렸지만 돌아오는 답은 냉담했습니다. 트로트는 늙은 음악이에요. 그 한마디가 젊은 가수의 심장을 찔렀습니다. 그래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무대가 없으면 버스킹을, 관객이 없으면 거울을 향해 노래했습니다. 변성기 때 목소리가 갈라지고 노래가 되지 않을 때는 밤새 성대가 쉬도록 연습하다 피를 토하듯 목을 풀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자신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뽕기가 흐르는 사람이다. 그 한 줄의 자기 확신이 다시 무대 위로 그를 이끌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2017년 신유는 MBC 복면가왕 무대에 별표 별표 할리우드 반항아 제임스 딘 별표 별표이라는 이름으로 섰습니다. 누구도 그의 정체를 몰랐지만 무대 위 첫 소절이 울려 퍼지는 순간 관객석은 숨을 죽였습니다. 부드럽지만 힘있는 음색, 감정을 쥐고 흔드는 완벽한 완급 조절. 그 목소리 하나로 그는 심사위원과 시청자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가면을 벗는 순간 터져나온 환호성은 그가 다시 살아났음을 증명했습니다. 이후 그는 끊임없이 러브콜을 받았습니다. 각종 콘서트, 방송, 음악 프로그램에서 그의 이름이 다시 오르내렸고 팬들은 신유가 돌아왔다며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 재도약은 단순한 인기 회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잃지 않고 끝까지 버틴 사람만이 도달할 수 있는 존재의 복귀였습니다. 무명과 주류의 경계, 과거와 현재의 틈새에서 신유는 자신만의 길을 열었습니다. 다시 무대 조명이 켜질 때 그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부활이 아니라 내 음악의 두 번째 시작이다.
3. 현재의 자산가치, 숫자가 아닌 신뢰의 경제학. 데뷔 18년 차, 이제 43세. 이 두 번째 막의 시작에서 사람들은 신유가 쌓은 재산에 대한 호기심을 감추지 못합니다. 그토록 많은 공연을 하고 매년 전국 투어를 다니는데 도대체 얼마나 벌었을까요? 하지만 그 답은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공개된 자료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의 자택 위치, 부동산 소유 현황, 순자산 규모 모두 비공개입니다. 다만 신문사 인터뷰에서 전 재산 28만 원으로 시작했다는 표현이 회자되지만 이는 단순한 상징일 뿐 실제 금액은 아닙니다. 그가 말한 28만 원의 시작에는 가난이 아니라 별표 별표 처음부터 다시 쌓아 올린 사람 별표 별표이라는 자부심이 담겨 있습니다. 화려한 무대 뒤에서 그는 수많은 행사를 돌며 때로는 새벽 3시에 지방을 오가며 스스로를 갈아 넣었습니다. 트로트가 세련된 장르로 인식되기 전 신유는 직접 팬을 만나고 사인회를 열고 무대에서 일일이 눈을 맞추며 팬덤을 직접 만들어갔습니다. 그 결과 어느 순간 그의 이름은 안정적인 흥행 보증 수표가 되었습니다. 방송 제작진이 섭외 1순위로 꼽고 대형 기업 행사에서 그의 출연료가 급상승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업계에서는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신유급 가수의 콘서트 한 회 수익은 수천만 원 이상으로 추정된다. 또 다른 관계자는 덧붙입니다. 그는 단순한 출연료를 받는 가수가 아니라 브랜드로 움직인다. 신유가 등장하면 표가 매진된다. 그러나 신유는 이런 추측을 단호하게 웃어넘깁니다. 그는 한 방송에서 돈이 목표였다면 벌써 노래를 그만뒀을 겁니다. 저는 무대를 사는 사람이지 돈을 세는 사람은 아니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이야말로 그의 진짜 자산의 본질입니다. 세상이 말하는 거대 가수라는 타이틀보다 그에게는 팬 한 사람 한 사람이 곧 자산이었습니다. 숫자는 침묵하지만 그의 삶은 이미 대답하고 있습니다. 데뷔 18년 동안 7장의 정규 앨범, 수십 개의 OST, 수백 번의 공연. 그가 쌓은 것은 돈보다 값진 신뢰였습니다. 신유의 재산은 은행 계좌가 아니라 43년의 시간 속에서 노래로 쌓아 올린 사람들의 기억입니다.
그리고 그 기억이야말로 아무리 많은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그의 진짜 부입니다. 결국 신유의 이야기는 돈의 크기가 아니라 진심의 깊이에 관한 것입니다. 숫자는 사라져도 그의 노래는 남습니다. 팬들의 사랑이 그의 통장이고 무대 위의 땀이 그의 자산입니다. 2025년 그는 스스로를 아직도 성장 중인 가수라고 표현합니다. 이전까지는 과정이었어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라고 말하는 그의 눈빛 속에는 여전히 그날의 소년이 있습니다. 축구공 대신 마이크를 쥐고 꿈 대신 현실을 바꾼 남자. 신유의 두 번째 막은 그렇게 조용하지만 치명적으로, 그리고 누구보다 뜨겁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한때 트로트계의 엑소로 불리며 무대를 휩쓸던 남자 신유. 그러나 화려한 조명 뒤에는 숫자로 환산할 수 없는 인생의 굴곡이 숨어 있었습니다. 2008년 럭셔리 트로트 오브 신유로 등장한 그는 데뷔와 동시에 팬덤을 형성하며 트로트 시장을 뒤흔들었습니다. 수려한 외모와 미성, 그리고 정통 트로트의 절제된 감성으로 중장년층을 사로잡았지만 그가 오늘에 이르기까지 걸어온 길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어린 시절엔 축구선수를 꿈꾸던 평범한 소년이 아버지 신웅의 영향으로 마이크를 잡았고 데뷔 초엔 변성기로 노래를 포기할 위기까지 맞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무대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트로트의 상징으로 자리 잡은 신유. 사람들은 묻습니다. 43세에 그가 쌓은 재산은 과연 얼마나 될까? 그 답을 찾기 위한 여정이 이제 시작됩니다. 어린 시절과 가수로의 첫걸음. 그것은 평범한 소년이 무대의 별이 되기까지의 여정이었습니다. 서울 강동구 길동의 한 골목, 축구공을 품에 안고 뛰놀던 소년 신동용은 누구보다 빠르고 강했습니다. 그의 꿈은 축구 선수였습니다. 그러나 인생은 언제나 예측 불가였습니다. 어느 날 집안에서 울려 퍼지던 아버지 신웅의 노래 소리가 그의 인생을 바꿔 놓았습니다. 무심코 따라 부른 한 소절. 그 순간 아버지는 아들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너는 운동선수가 아니라 무대를 흔들 사람이야. 그 말 한마디가 소년의 운명을 바꿔 놓았습니다. 백제예술대학교 실용음악과에 진학하면서 그는 본격적으로 음악의 길로 들어섰고 밤마다 연습실에서 목이 터져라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러나 변성기의 벽은 높았습니다. 음정이 흔들리고 목소리가 갈라지던 시절, 그는 노트를 찢어가며 성대를 붙잡듯 기록했습니다.
다시 노래할 수 있을까? 그 불안함을 딛고 2008년 드디어 첫 앨범 럭셔리 트로트 오브 신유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데뷔곡 잠자는 공주는 신선했습니다. 젊은 감성의 트로트를 녹여낸 그 노래는 트로트도 세련될 수 있다는 확신을 대중에게 심어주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폭풍은 후속곡 시계 바늘이었습니다. 이 노래가 라디오 전파를 타자 전국의 주부들이 가사를 따라 부르기 시작했고 대형마트에서조차 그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이 남자는 뭔가 다르다. 그렇게 트로트의 아이돌이라는 새로운 수식어가 탄생했습니다. 공연장에서 분홍색 풍선이 하늘을 뒤덮을 때 신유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었습니다. 트로트를 사랑하게 만든 시대의 얼굴, 세대를 잇는 다리, 그리고 현상 그 자체였습니다. 한때 운동장을 달리던 소년이 이제는 무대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축구화 대신 구두, 운동장 대신 스포트라이트. 그의 노래는 사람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었고 그것이야말로 그가 꿈꾸던 진짜 경기였습니다. 한계와 위기, 그리고 재도약. 이 세 단어는 신유의 음악 인생을 압축적으로 보여줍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박수를 받던 그는 사실 누구보다 깊은 그림자와 싸워야 했습니다. 트로트가 비주류 취급을 받던 시절, 신유는 수많은 기획사 문을 두드렸지만 돌아오는 답은 냉담했습니다. 트로트는 늙은 음악이에요. 그 한마디가 젊은 가수의 심장을 찔렀습니다. 그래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무대가 없으면 버스킹을, 관객이 없으면 거울을 향해 노래했습니다. 변성기 때 목소리가 갈리고 노래가 되지 않을 때는 밤새 성대가 쉬도록 연습하다 피를 토하듯 목을 풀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자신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뽕기가 흐르는 사람이다. 그 한 줄의 자기 확신이 다시 무대 위로 그를 이끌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2017년 신유는 복면가왕 무대에 별표 별표 할리우드 반항아 제임스 딘 별표 별표이라는 이름으로 섰습니다. 누구도 그의 정체를 몰랐습니다. 그러나 무대 위 첫 소절이 울려 퍼지는 순간 관객석은 숨을 죽였습니다. 부드럽지만 힘있는 음색, 감정을 쥐고 흔드는 완급 조절. 그 목소리 하나로 그는 심사위원과 시청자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가면을 벗는 순간 터져나온 환호성은 그가 다시 살아났음을 증명했습니다.
이후 그는 끊임없이 불러 주어졌습니다. 각종 콘서트, 방송, 음악 프로그램에서 그의 이름이 다시 오르내렸고 팬들은 신유가 돌아왔다라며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 재도약은 단순한 인기 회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잃지 않고 끝까지 버틴 사람만이 도달할 수 있는 존재의 복귀였습니다. 무명과 주류의 경계, 과거와 현재의 틈새에서 신유는 자신만의 길을 열었습니다. 다시 무대 조명이 켜질 때 그는 알았습니다. 이건 부활이 아니라 내 음악의 두 번째 시작이다. 현재 데뷔 18년 차, 이막의 시작. 신유에게 지금은 끝이 아닌 또 하나의 출발점입니다. 2025년 그는 스스로를 아직도 성장 중인 가수라고 표현했습니다. 데뷔 18년, 이미 수많은 히트곡과 수천 회의 공연을 거친 그에게도 여전히 무대는 낯설고 떨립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이전까지는 과정이었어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그 한마디엔 단순한 포부 이상의 무게가 담겨 있었습니다. 한때는 아버지의 이름 뒤에 가려졌고 한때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벽에 부딪혔지만 이제 신유는 신유라는 브랜드로 홀로 서 있었습니다. 18년 동안 쌓인 경험은 단단한 내공이 되었고 그의 무대는 더 이상 기술의 향연이 아니라 감정의 예술이었습니다. 조명이 꺼지고 다시 켜질 때 그는 단 한 사람의 시선도 놓치지 않습니다. 팬들이 던지는 분홍색 풍선. 그 속에서 그는 매번 초심을 떠올립니다. 20대 청년이었던 그가 이제는 수많은 후배 트로트 가수들의 길잡이가 되었고 그를 롤모델로 삼은 임영웅, 강문경 같은 후배들이 무대에서 신유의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는 속으로 미소를 짓습니다. 내가 걸었던 길이 헛되지 않았구나. 최근 그는 콘서트에서 새로운 시도를 예고했습니다. 오케스트라와의 협연, 발라드와 트로트의 감성 결합, 그리고 팬들과의 감동 리마스터 프로젝트. 누군가는 말합니다. 이제는 안정기에 접어들었을 때 아니냐고. 그러나 신유는 고개를 젓습니다. 나는 지금이 가장 뜨겁습니다. 데뷔 18년 차. 그는 여전히 연습실에서 새벽까지 노래를 반복하고 마이크를 손에서 놓지 않습니다. 그에게 무대란 직업이 아니라 삶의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그의 눈빛 속에는 여전히 그날의 소년이 있습니다. 축구공 대신 마이크를 쥐고 꿈 대신 현실을 바꾼 남자. 신유의 두 번째 막은 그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조용하지만 치명적으로, 그리고 누구보다 뜨겁게.
재산은 수치는 비공개, 그러나 모든 것이 숫자로 설명되지는 않는다. 신유의 재산을 묻는 질문은 언제나 팬들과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그토록 많은 공연을 하고 매년 전국 투어를 다니는데 도대체 얼마나 벌까? 하지만 그 답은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공개된 자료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의 자택 위치, 부동산 소유 현황, 순자산 규모 모두 비공개입니다. 신문사 인터뷰에서 전 재산 28만 원으로 시작했다는 표현이 회자되지만 이는 단순한 상징일 뿐 실제 액수는 아닙니다. 다만 그가 말한 28만 원의 시작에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가난이 아니라 처음부터 다시 쌓아 올린 사람이라는 자부심이었습니다. 화려한 무대 뒤 그는 수많은 행사를 돌며 때로는 새벽 3시에 지방을 오가며 스스로를 갈아 넣었습니다. 트로트가 세련된 장르로 인식되기 전 신유는 직접 팬을 만나고 사인회를 열고 무대에서 일일이 눈을 맞추며 팬덤을 만들어갔습니다. 그 결과 어느 순간 그의 이름은 안정적인 흥행 보증 수표가 되었습니다. 방송 제작진이 섭외 1순위로 꼽고 대형 기업 행사에서 그의 출연료가 급상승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업계에서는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신유급 가수의 콘서트 한 회 수익은 수천만 원 이상으로 추정된다. 또 다른 관계자는 덧붙였습니다. 그는 단순한 출연료를 받는 가수가 아니라 브랜드로 움직인다. 신유가 등장하면 표가 매진된다. 하지만 신유는 이런 추측을 단호히 웃어넘깁니다. 그는 한 방송에서 돈이 목표였다면 벌써 노래를 그만뒀을 겁니다. 저는 무대를 사는 사람이지 돈을 세는 사람은 아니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이야말로 그의 진짜 자산의 본질입니다. 세상이 말하는 거대 가수라는 타이틀보다 그에게는 팬 한 사람 한 사람이 곧 자산이었습니다. 숫자는 침묵하지만 그의 삶은 이미 대답하고 있습니다. 데뷔 18년 동안 7장의 정규 앨범, 수십 개의 OST, 수백 번의 공연. 그가 쌓은 것은 돈보다 값진 신뢰였습니다. 신유의 재산은 은행 계좌가 아니라 43년의 시간 속에서 노래로 쌓아 올린 사람들의 기억입니다. 그리고 그 기억이야말로 아무리 많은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그의 진짜 부입니다. 결국 신유의 이야기는 돈의 크기가 아니라 진심의 깊이에 관한 것입니다. 숫자는 사라져도 그의 노래는 남습니다. 팬들의 사랑이 그의 통장이고 무대 위의 땀이 그의 자산입니다. 신유, 트로트의 예술적 지평을 넓히다. 신유의 음악적 가치는 단순히 히트곡의 개수나 공연 매출로만 평가될 수 없습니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미적 기준을 높인 아티스트로 평가받습니다. 그의 노래는 전통적인 뽕짝 리듬을 충실히 따르면서도 발라드나 팝에서나 볼 수 있는 섬세하고 세련된 감정선을 불어넣습니다. 특히 그의 미성은 트로트의 한을 표현할 때 절규 대신 고요한 슬픔과 성숙한 위로를 담아냅니다. 이는 젊은 세대가 트로트에 접근하는 진입장벽을 낮추는 동시에 기존 중장년층 팬들에게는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신유를 두고 트로트의 젠틀맨 혹은 별표 별표 감성장인 별표 별표이라 칭합니다. 그의 무대는 격렬한 춤이나 화려한 의상보다는 노래 자체가 가진 서사와 감정의 흐름에 집중합니다. 정장을 깔끔하게 차려입고 마이크를 쥔 그의 모습은 트로트가 가진 고루한 이미지를 완전히 걷어내고 고급 예술의 영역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이러한 예술적 태도는 그의 브랜드 가치를 장기적으로 유지시키는 핵심 동력이 됩니다. 그는 일시적인 유행을 타지 않고 신유만의 스타일을 구축하여 대체 불가능한 영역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그의 콘서트가 매번 전석 매진되는 현상으로 증명됩니다. 팬들은 신유의 무대에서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인생과 감정을 공유하는 미학적 경험을 하기 위해 기꺼이 지갑을 엽니다. 그의 경제적 가치는 바로 이 예술적 깊이에서 나옵니다. 신유와 후배 가수들의 관계, 무형의 자산. 신유의 또 다른 무형의 자산은 바로 후배 가수들에게 미치는 영향력과 그들과의 관계입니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등 현재 트로트계를 이끄는 후배들 다수가 신유를 롤모델로 꼽으며 그의 노래를 커버했습니다. 이는 신유가 트로트 세대교체의 가교 역할을 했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후배들에게 단순한 기술이 아닌 별표 별표 무대를 대하는 진심 별표 별표가 별표 별표 팬들과 소통하는 성실함 별표 별표이라는 가장 중요한 가치를 전수했습니다. 그는 후배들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때로는 방송에서 함께 무대에 서기도 합니다. 이러한 선배로서의 넉넉한 태도는 트로트계 내부의 긍정적인 협력 문화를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그의 아버지가 그에게 그랬듯 신유 역시 후배들에게 길을 보여주는 존재입니다. 그가 10년 넘게 겪은 무명 시절의 인내와 고난, 그리고 다시 정점에 선 경험은 후배들에게 가장 강력한 교과서입니다. 그가 쌓은 신뢰와 인품은 그 자체로 트로트계의 정서적 자본이 됩니다. 이처럼 신유는 개인의 성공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 전체의 성숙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숫자로 환산할 수 없는 가장 귀한 그의 자산입니다.